3, 6, 9, 3, 6, 9, 1.
아니, 얘부터 1, 2, 3, 6, 9, 3, 6, 9, 3, 6, 9, 3, 6, 9.
1, 2, 3. 야, 나
아, 미안하다.
아니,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이 제일 불리해. 형이 계속해요.
야, 형아 잘 해볼래?
그럼 내가 위험해지는 거 아닌가? 뭐야, 이건 내가 위험해지는
3, 6, 9, 3, 6, 2, 7,
1, 8, 10, 14. 안 돼!
아, 세 번, 세 번, 세 번, 세 번.
아, 이거 나 이거 지금 한 줄 안 돼.
5초 동안 물 맞기 할래? 그냥
입수.
이 5초 동안 물 맞기요.
어, 좋아, 좋아, 좋아.
1, 2, 3,
4, 5, 6, 아니야! 아니, 땡까지.
아니, 끝이, 끝이.
아, 근데 나도 맞았어, 근데. 3, 6, 9, 3, 6, 9, 3, 6, 9, 1, 2, 4, 7, 10, 10, 14, 9.
8. 너 벌써 됐어.
아, 그냥
16, 16. 막 쳐야지.
아, 그럼 미안,
7, 아, 바로, 바로.
8, 9, 아! 안 돼!
1, 2, 3, 4, 5.
뭐야,
자, 형아 탄다. 1,
2, 3, 아! 어, 어째 지났어, 지났어. 아야, 니한테 말했어. 나? 왜? 아, 이미 끝나고 계속 때렸잖아. 아니야, 아니야, 나연이야. 나연이 아니고, 진짜 아니야.
이제 계속 끝까지 맞아도 그냥 아무렇지 않아 하기.
아니야, 맨날
이제, 너부터 해.
1, 2, 4, 7, 8, 11, 12, 14,
5, 10, 15,
18, 21, 24,
20, 25,
27, 28.
30.
오케이! 2, 4, 4, 5.
아이. 자, 형아 탄다. 1,
2, 4, 5, 7, 8, 10, 12, 14, 15,
11,
7, 8,
시작!
2, 3, 4, 5. 여기 가주세요. <laughs>